너무 급하게 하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일단 제가 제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저는 71년도부터 목회를 했습니다. 전도사로. 그러니까 지금부터 55년 됐습니다. 71년도부터 사역을 하고 그리고 40년을 목회했을 때가 2011년도였습니다. 내가 40년 동안 이게 떨었다고 하는데, 예.
이게 못 자고 못 자려고 걸 보내준 거야.
그래서 2011년도 됐을 때가 40년 됐을 때입니다. 그때 내가 40년을 목회자로 살았는데 나에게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뭘까 고민을 했습니다. 네, 아무리 생각해봐도 지옥 안 가고 천국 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이거를 이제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천국복음.
건강이 더 중요하지 않아요? 부자 되는 게 더 중요하지 않아요?
예수가 중요해.
나는 아무리 생각해도 천국 가는 게 더 중요하더라고요.
아멘.
부자 되는 것도 중요하고 건강한 것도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천국 가는 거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게 됐습니다. 그러면 나는 지금 40년 동안 목회자로 살았는데 천국 갈 수 있을까? 아니면 내가 지난 40년 동안 가장 중요하게 느낀 천국 얘기를 얼마나 했을까? 그러고 뒤돌아보니까 천국 얘기는 별로 안 했더라고요. 축복받는 설교만 40년 동안 경건하게 살아야 된다, 축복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 이런 것만 전하고, 옛날에는 부흥회를 참 많이 하고 다녔습니다. 뭐 한 주에 기본적으로 두 교회는 뭐 기본으로 갔으니까. 그렇게 이제 부흥회를 하면서 살았는데, 이렇게 중요한 천국이 중요한데 왜 천국 가는 얘기를 안 했을까? 이렇게 생각해 보니까 이유가 있어요. 나는 어려서 안 믿는 가정에 태어나서 전도받고 교회 가서 부흥회 때 은혜 받고 그리고 이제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으로 하나님을 만나고 사명을 확인하고, 그래서 그 사명이 설교하는 게 내 사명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설교에 미쳐서 40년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설교 현장에서 항상 기적이 있었어요. 병자가 낫는다든지 암 환자가 낫는다든지 방언이 터진다든지 입신에 들어간다든지 주로 이런 은사적인 쪽으로 늘 나타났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지옥 가겠냐 천국 가지 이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구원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나는 가니까, 나는 보장됐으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원하는 축복이나 기적이나 이런 것에 치중하게 됐고, 그런 쪽으로 설교를 하면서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7장 21절에 보니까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못 간다고.
못 간다.
그러면 주여는 부르는데 천국 가는 주여가 있고 못 가는 주여가 있구나. 22절 23절에 보니까 그날에 심판대 앞에 서는 날에 많은 사람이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죠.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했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죠? 목사했다는 말이죠. 가르쳤다는 말이죠. 선지자도 했습니다. 또 많은 사람들이 이르기를 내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여러분, 귀신 그냥 안 나갑니다. 보통 기도 많이 해야 되거든요. 그 귀신 역사가 있었잖아요. 또 그 다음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주님께서 나에게 기적을 일으켜서 많은 권능과 많은 역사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게 얼마나 당당해요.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해서 목사 해가지고 교회 짓고 막 교회 수십 명, 수백 명, 수천 명 모이는 교회 하고 교회 세우고 막 정말로 어디 가든지 인정받고 대우받고 존경받고 정말로 얼마나 멋져요. 그러니까 얼마나 주님 앞에 당당하게 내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에서 귀신 쫓아내주지 않았습니까? 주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역사가 있었잖아요. 병자가 낫고 문제가 해결되고 그게 얼마나 당당하겠어요. 근데 주님이 뭐라고 말해요? 나는 너를 모르겠다.
알지 못한다.
모른다는 거예요. 주님이. 모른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내게서 떠나가라.
불법을 행했다는 거예요. 아니, 주의 이름으로 손자노를 했는데 불법이네. 아니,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냈는데 불법이네. 아, 주님이 역사에서 암 환자가 낫고 기적이 있었는데 불법이네. 그럼 합법은 뭘까? 합법은 뭘까? 이게 굉장히 고민된 얘기잖아요. 내가 이 합법은 뭐고 불법은 뭔가, 불법이 뭐고 합법은 뭘까? 그거를 10년 동안 고민했어요. 10년 고민하다 찾았어요.
아멘.
아, 이게 불법이구나. 아, 이게 합법이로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제가 우리 교회에서 2011년도에부터 깨닫고 회개하고 천국복음을 이제 새벽이고 낮이고 저녁이고 계속 구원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설교를 하다가 2011년도에 교회를 개척하고 41년 3개월 목회하고 은퇴를 했습니다. 은퇴하면서 하나님 어디 가서 이 천국복음을 전해야 될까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천안으로 가라고 그러셔서 어떤 목사님 모임에 가서 하나님이 나를 은퇴하고 천안으로 가라고 하신다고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이 아 그래요? 우리 아파트가 비어있는데 오셔서 자리 잡을 때까지 사세요. 그래가지고 천안에 목천의 중앙아파트라고 하는 아파트에 들어가서 6개월 살면서 기도하는 중에 원성동에 자리가 나와서 원성동에 방주교회 하던 자리가 나와서 거기서 지금 3년째
천국 복음.
2천에 75만 원씩 주고 있습니다. 있어서 하는데 지금 한 3년 하면서 천국복음 전하면서 천국복음 부흥사회 회원이 되고 싶습니다. 그런 분들이 한 60명 가까이, 50명 정도, 60명 가까이 입회원서를 내셔서 그분들을 중심으로 매월 둘째 주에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 돌아가면서 설교하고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천국 복음이요.
어쨌든 간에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네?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냐? 사람은 가치에 따라서 반응합니다. 그렇죠? 우리 전시간 강사님도 참 이렇게 열심히 참 강의하시는데 왜 이렇게 강의에 이렇게 좀 쉬시지 더운데 뭘 그렇게 오셔가지고 그 열을 내고 막 그렇게 하셔요. 예? 왜 그럴까요? 그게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가치를 느끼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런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 여기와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여기 지금 앉아있는 가치가 중요하다고 느끼기 때문에 여기 온 거거든요.
아멘, 아멘.
네.
저도 오늘 여기 나는 역전에서 가까운 줄 알았어요. 그래가지고 역전에 내렸더니 뭐 영 못 찾겠더라고요. 택시 타고 왔습니다. 오니까 한참 오는구만.
그냥 걸어오려고 그랬는데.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이 내가 천국 복음 전하는 게 최고의 가치로 느끼기 때문에 뭐 어디를 가든지 한 사람이라도, 그래서 한 사람이라도 놓고 천국 복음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이 천국 복음이 얼마나 중요한가에 대한 가치를 먼저 느껴야, 그래야 천국 복음을 전할 수 있습니다. 가치를 못 느끼면 천국 말이 안 나와요. 근데 가치를 느끼면 입에서 천국이 저절로 나옵니다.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에게 물어봐요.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느끼세요? 그럼 천국 가는 거지요. 그러면 하루에 천국 얘기 몇 번 합니까? 한 번도 안 해요. 그건 뭐예요? 이론적으로는 중요해. 근데 실제는 안 중요한 거예요. 실제 안 중요하면 천국 갈 수 있을까? 나는 못 갈 거라고 생각해요. 왜 그런가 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하신 일이 뭐죠? 십자가에서 대속제물로 죽으셨습니다.
아멘.
왜 죽으셨죠?
우리 죄를 아멘.
저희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에서 구원해서 어디 가게 하려고?
천국 가게
천국 가게 하려고. 그러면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뭘까요? 천국 가는 거죠. 그렇죠? 예수님으로 병 고치는 것보다, 예수님으로 병 고치고 암병 고침받고 지옥 가는 것보다 천국 가는 게 더 중요하죠.
구원하시게 하고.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죽어서 만드는 천국인데 천국 말도 안 하고 천국 생각도 안 하고 천국에 대해 전혀 관심 없이 열심히 살았어. 경건하게 살았어. 예수님 제자답게 살았어. 그러면 그걸 중요하게 여길까? 야, 너는 내가 너를 위해서 천국에 가게 하려고 십자가에 죽었는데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너를 먼저 불러주고 깨닫게 하고 응해주고 심지어는 목사까지 만들었는데 너 천국 얘기 한 번도 안 했잖아. 너는 천국 오면 안 되겠다. 뭐 천국 그렇게 중요하지도 않은데 뭐 천국 와봐야 고마워하겠냐? 너는 아무래도 안 되겠다. 주님이 그러실 것 같아. 그럴 것 같아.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을 중요하게 여길 때 고마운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중요하게 여기는데 우습게 여겨. 그러면 뭐 여러분, 우리 자식들을 사랑하잖아요. 근데 우리 자녀들을 누가 도와주면 얼마나 고마워요. 왜? 자식이 중요하니까. 그렇잖아요? 근데 자식을 무시하고 자식을 욕하고 자식을 해를 끼치면 뭐 좋아, 마음이 좋을 리가 없죠. 그렇잖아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천국 주시려고 하늘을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어서 속죄제물 되셔서 만들어 놓은 천국인데 참 천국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주로 뭐 관심이 있냐? 건강, 돈, 명예, 목사는 교회 크게 하는 거, 사람 많이 모이는 거, 큰 교회 하는 거, 단독으로 땅 사서 예배당 짓는 거, 여기에 목숨 걸잖아요. 또 목숨 걸어야 교회도 짓지, 그거 대충 해가지고 교회 부흥 안 됩니다. 그래서 정말로 뭐가 중요한가, 이 가치를 좀 느끼면 좋겠다. 가치를 느끼면 천국 얘기하라고 안 해도 그냥 나와요, 나와. 근데 가치를 안 느끼니까 안 나오는 거예요. 밥 먹을 때도 여러분 어떻게 기도합니까? 하나님, 이 밥 먹고 건강하고 오늘 하루 하나님 뜻대로 살게 하시고 하나님 영광 돌리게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뜻대로 살고 영광 돌려 다 지옥 가면 됩니다. 그렇죠? 뭐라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이 밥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밥 먹고 건강해서 더 천국 복음 전하고 천국을 모르는 사람에게 천국으로 인도하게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어요? 얼마 전에 우리 기도원에 한 60세 되신 여자분인데 기도원에 오셨어요. 내가 설교하다 물어봤어요. 언제부터 신앙생활 하셨어요? 그랬더니 모태신자예요. 그러더라고요. 또 물어봤어요. 천국을 어떻게 생각하세요? 천국이요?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주여.
천국 생각 안 해보고 60년 동안 교회 다녔어요.
주여.
그런 사람 그분 하나일까요? 그러면 왜 그분이 천국 생각하지 않고 60년 동안 교회 다녔을까요? 천국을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주여.
천국을 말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천국을 아예 생각 안 합니다. 그럼 교회 오면 뭔 얘기예요? 계속 축복받고 성공하고 잘되고 병 낫고 기적 일어나고 막 성령의 역사를 강력하게 원하는데 목적은 뭐예요? 병 낫는 거, 축복받는 거. 그러니까 천국이 없는 한국교회 다 무너집니다. 천국이라는 게 얼마나 중요한데 천국 얘기를 안 해요.
제가 우리 총신 77회 동창회 회장을 대표회장을 하면서 총회 때 설교할 시간이 있어서 이런 설교를 했어요. 설교하다 그랬어요. 어쩌면 우리 동창 목사님들 돌아가시면 자녀들이 우리 아버지 천국 갔을까 못 갔을까 굉장히 궁금해할 것 같다. 왜? 아버지가 천국 얘기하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없어요. 그러면 천국 얘기 안 듣고 신앙생활한 자식이 천국 가냐? 아니 천국 얘기가 그렇게 어려우냐?
천국.
아니 천국 얘기처럼 쉬운 게 어디냐? 근데 왜 안 하냐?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 아니냐? 우리가 그렇게 중요한 천국 왜 안 할까? 사단이가 아마 못하게 시키는 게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천국에 대한 중요한 가치를 인식하고 천국까지 신앙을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기 물 좀 줬으면 좋겠네. 물.
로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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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가.
칠판이 아주 잘 보이죠?
그것도 그랬어.
자, 로마서는 16장까지 있습니다.
16장.
1장부터 11장까지가 구원을 말합니다. 12장부터 16장까지는 열매를 말합니다. 구원이 더 중요할까요? 열매가 더 중요할까요?
구원.
뭐가 더 중요할까요?
구원.
구원이 더 중요하죠?
네.
근데 나는 40년 동안 설교한 걸 뒤돌아보니까 열매에 대한 설교만 열심히 했더라고. 열매. 근데 구원이 없는 열매는 허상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구원도 받지 않은 사람들에게 계속 열매 맺으라고 설교를 집중적으로.
그렇죠.
저는 옛날에는 부흥회는 보통 10번에서 11번 설교했습니다. 한번 부흥회 가면.
맞아요.
그러면 이렇게 써가면서 하는데 보통 2시간 정도 쓸 수 있는 내용을 준비합니다.
그러면 10번에서 11번 2시간씩 설교하는 내용을 써면서 그런 설교를 한 20편 준비해가지고 계속 써가면서 집회를 했습니다. 근데 뒤돌아보니까 구원이 더 중요한데 구원에 대한 얘기는 안 하고 열매만 맺으라고 계속 강조하고 가르치고 훈련하고 그래서 그때 부흥회 하면 거의 다 11조 했습니다. 집회 끝나면 설교 집회 중에 설교 11조에 대한 설교 2시간 설교하면 대부분 다 11조 합니다. 그러니까 전문적으로 하여튼 그렇게 했죠. 주일 어떻게 지키는 건가, 어떻게 예배드려야 되는가, 주일에 대한 2시간 설교하면 주일 철저하게 지금 훈련시키는 겁니다. 뭐 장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권사는 어떻게, 집사는 어떻게 하는 건가, 그 사명이 뭔가, 교회와 목회자의 관계는 뭔가, 뭐 하여튼 예? 옛날에는 또 성미 열심히 했어요. 성미. 또 부흥회하면 담임 목사님이 성지순례 보내는 거, 그거 뭐 100% 했고, 하여튼 그렇게 부흥회를 하고 다녔어요. 어쨌든 간에 이 구원보다는 열매에 대한 설교를 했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서에서 16장 로마교회 편지를 낼 때 3분의 2를 구원에 대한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3분의 1만 열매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그러면 오늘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설교의 균형이 3분의 2는 구원이나 천국에 대한 설교를 하고 3분의 1만 생활에 대해서 열매에 대해서 설교하는 것이 어쩌면 균형 잡힌 설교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데 다 여기에만 열매에 대한 설교만 합니다. 이것이 한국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당장은 사람들을 모이게 하지만 결국은 한국교회를 무너지게 하는 결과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는 1장 1절로 17절까지를 로마서 전체 총론이라고 합니다. 총론. 총론은 뭘 말하느냐? 복음과 나는 누구인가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자, 로마서 1장 2절로 4절에 보면 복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복음. 자, 복음이 뭐지요?
기쁜 소식.
복음이 뭐예요?
기쁜 소식.
기쁜 소식.
네. 기쁜 소식.
복음은 예수,
네.
예수님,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 하나님 말씀.
네. 자, 보세요. 기쁜 소식, 좋은 소식, 이건 뭐예요? 그럼 어떤 게 좋은 소식이에요? 암 환자가 나았으면 좋은 소식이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기쁜 소식.
예. 복음이라는 의미는 복된 소식, 좋은 소식이라는 의미, 그 단어 자체는. 그런데 교회 안에서 복음이 뭡니까? 물으면 좋은 소식입니다. 그러면 내가 육신이 원하는 소리를 들으면 좋은 소식이 됩니다. 예수 안 믿는 사람은, 세상 사람들은 복음이 뭐냐 그러면 아, 좋은 소식이지요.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 안에서 복음이 뭐냐 그러면 뭐라고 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라, 예수.
예수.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로마서 1장 2절의 복음은, 이 복음은 그 아들에 관하여.
아멘.
아들이 누구요?
예수.
예수. 예수란 말은 무슨 뜻이죠? 마태복음 1장 21절에 저희 죄에서
나를 위해서 구원, 죄에서 구원하심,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란 말은 구원이란 뜻입니다.
구원할 자심이라.
자, 구원은 무슨 구원이지요?
영원한 구원, 천국 복음, 천국 복음,
천국 가는 구원입니다. 무슨 구원? 천국은 무슨 천국이지요?
영생하는 천국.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첫 마디잖아요.
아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천국이지. 그럼 천국은 뭐 하는 것이요? 영생을 얻는 것.
영원히 살 수 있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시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뭘 얻는다?
이는 영생을 얻는.
영생을 얻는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구원받죠?
예수를 믿어야 무조건
십자가 앞에
에게
나아가 회개하고 죄사함을
죄사함을 받아
받으면
구원을 받는다.
예수의 생명이, 예수의 영이 우리에게 들어오지.
아멘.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주인으로 머물러 계시는 것입니다.
아멘.
이렇게 됐을 때 뭐라고 말해요? 신분이 바뀌었다. 뭐가 바뀌었다?
신분이 바뀌었다.
우리는 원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종, 마귀의 자녀.
마귀의 자녀였습니다. 근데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구원을 받아. 아멘. 십자가, 십자가.
이래서 신분이 바뀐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 복음은 예수인데 또 다른 복음이 있죠? 무슨 복음? 건강의 복음, 축복의 복음, 형통의 복음,
생명.
기적의 복음, 경건의 복음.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건강이 필요해요? 안 필요해요?
건 필요해요.
필요합니다. 다 건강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근데 건강이 천국보다 더 중요하지요?
아니요.
건강이 천국보다 더 중요하지요?
아니.
더 중요해요?
천국이 중요합니다.
천국이 더 중요하죠.
예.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물질이 얼마나 중요해요? 경제적인 복이, 돈이 많으면 참 좋겠지요?
네.
근데 천국보다 더 중요한가요?
아니요.
그건 아니죠. 자, 살아가면서 만사형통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때로는 기적이나 문제 해결하면 얼마나 좋아요? 경건하게 살아서 예수님 제자로 살면 얼마나 좋아요? 이런 복은 무슨 복이죠? 육신의 복입니다.
세상적인 복.
육신의 복은 구약 성경에 집중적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약 성경에는 영혼의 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죄로 인해서 마귀의 자녀들은 어디에 집중하고 살까요? 육신의 축복에 집중하고 삽니다. 예수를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어디에 집중하고 살죠? 천국을 집중하고 삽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살아가는 걸 보면, 아, 이 사람은 지금 천국을 바라고 천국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구나. 아, 이 사람은 지금 여전히 지옥을 향해서 지옥 쪽으로 가고 있구나. 그건 자기 신앙대로 그렇게 반응하며 가는 거예요. 뭐 이렇게 가라 안 가라 할 것도 없고 그냥 자기가 알아서 가는 거예요. 알아서. 그러면 우리 한번 1절 한번 읽어볼까요? 1절. 1절.